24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이 성막에서 지켜야 할 법의 마지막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0절부터 23절 말씀이 나오는데, 우선 10절에서 16절까지는 신성모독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거는 신성모독죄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신성모독죄를 범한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돌로 쳐 죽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7절부터 23절까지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지켜야 할 법 중에서 인간이 가진 가장 기본적인 권리, 이런 것들을 침해하지 말라고 가르치는 그런 내용인데요. 우선 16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생각을 해보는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신정국가입니다. 신정국가. 신정국가라는 말이 뭔 뜻인가요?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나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직접 다스리십니다. 이걸 신정국가라고 말하는데, 그런 신정국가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다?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지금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속에서 살기 때문에 이게 뭐 얼마나 큰 사건인지 얼마나 대단한 죄인지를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대통령 우리가 욕한다고 해서 그거 큰 죄라고 합니까? 아니죠. 옛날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도 듣지 않는 데서는 얼마든지 왕도 욕할 수 있다라고 말했어요. 물론 본인 왕이 듣는 앞에서 왕을 욕하면 그거는 죽을 수 있죠. 그러나 왕이 듣지 않는 곳에서는 얼마든지 왕을 욕할 수도 있어요. 지금과 같이 자유로운 민주주의 이런 체제에서는요, 어제 그저께 토요일 날 서울 광화문에서부터 용산까지 전체가 뭐 거의 데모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보수 쪽에서 데모하는 사람, 진보 쪽에서 데모하는 사람, 이게 딱 갈려져 가지고 대단히 큰 이런 데모가 있었는데, 보수 측에 데모하는 사람들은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수사를 하라는 그런 집회를 하고, 진보 쪽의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퇴진하라고, 탄핵을 시키라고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했다고 그래요. 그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현재 대통령을 탄핵을 하자고 이렇게 해도 뭐 그게 죄가 되지는 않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은 신정국가라는 얘기예요. 신정국가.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자, 이 사건이 일어난 시기를 먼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유월절 사건이 있었던 것이 1월 14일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진 달력으로 1월 14일이에요. 그때 이제 출애굽을 했고 시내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광야를 거쳐서 시내산에 도착을 했고, 거기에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보는 데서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하게 드러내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해낸 하나님인데 나하고 언약을 맺겠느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는 이 계약을 한번 체결하겠느냐고 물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세상에 수없이 많은 신이 있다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과 같은 분 우리는 없습니다 하면서 이제 하나님과 계약을 맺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계약서가 십계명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 십계명을 비롯한 많은 율법을 시내산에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너희들 가운데 내가 거할 나의 집을 지으라 해서 성막을 건축할 것을 말씀하시고, 성막을 어떤 모양으로 어떤 재료를 가지고 건축할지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고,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필요한 모든 재료를 헌물로 드려서 그 성막을 건축했어요. 그 봉헌식이 언제 벌어졌나요?
1월 14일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성막 건축이 완성이 되기까지가 거의 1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 성막을 완성한 날이 새해가 되고 1년이 지나서 새해가 되고 1월 1일 날 성막을 건축하고 거기다가 이제 봉헌식까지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2월 1일, 한 달이 지나는 2월 1일이 이 시내산 밑을 떠나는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그게 이제 민수기 1장입니다. 민수기 1장에서 인구조사를 하고 군대로 조직을 하고 이제 시내산 밑을 떠나게 되어지는데, 그 1월 1일부터 2월 1일 사이 요 한 달 동안에 레위기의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 레위기의 말씀은 그렇게 새롭게 건축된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용서받은 우리가 이제 거룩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지요. 근데 사실은 요 한 달 동안에 성막에서 지켜야 할 법들을 가르쳐 주는 이 레위기의 말씀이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돼요. 왜냐하면 그대로 살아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요 레위기의 말씀이 27장까지 있어서 요게 금방 끝나게 되어지는데, 이거 끝나고 나면 제가 복음서를 다시 볼 건데요. 복음서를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 말씀을 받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우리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할 때 한 1400년간의 시간이 흘러간 거거든요. 그 1400년의 시간이 흘러가는 사이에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서 뭘 확인하고 싶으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레위기에서 하신 말씀들이 얼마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 속에 깊이 깊이 파고 들어왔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게 될 거예요. 그만큼 이 레위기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전체 속에 아주 깊이 스며들어서 그것이 생활이 되어진 내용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레위기의 말씀이 그만큼 중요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끼쳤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레위기의 말씀을 주시고 모세는 그것을 일일이 받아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었고요. 그랬는데 그 중간에 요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 상황들, 말씀을 받은 상황을 쭉 장황하게 설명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신정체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고 죄 씻음을 받아서 거룩하게 된 그들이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거룩하게 살기 위한 말씀을 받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중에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신성 모독죄거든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주신 십계명 중에 세 번째 계명이 뭐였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말씀이잖아요. 십계명 속에 이런 내용이 딱 들어가 있어서 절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유대인들은 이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나의 더러운 입으로 부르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을 수 있다 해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하지를 않아요. 부르지를 않아요. 얼마나 이 말씀을 중요하게 여겼으면 그렇겠어요. 그러다가 결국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한 성경을 이렇게 가지고 읽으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읽지를 못했어요. 그냥 꿍얼꿍얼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듣는 사람도 아, 저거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다가 시간이 지나니까요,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발음을 하는지 발음하는 걸 잃어버렸어요. 이게 뭔 얘기냐면요, 히브리어는 원래 자음만 가진 언어예요. 모음이 없어요. 기역, 니은, 디귿을 써놓고 가나다로 읽어야 될지 건어도로 읽어야 될지, 이거는 아버지가 읽은 것을 자식이 들어야만 그대로 따라 읽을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이 딱 나오면 아버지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 때 일컬을까 봐 읽지를 못하고 그냥 꿍얼꿍얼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요, 자식이 듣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세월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 단어의 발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목사님은 여호와라고 하고 어떤 목사님은 야훼라고 하지요. 그죠? 어떤 게 맞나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천국에 가서 물어봐야 돼요. 이 다음에 우리가 천국에 가서 어떤 게 맞느냐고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을 엄청 조심스럽게 살고 있는데, 여러분, 어떤 사람이 싸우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건이 딱 벌어지는 순간 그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그 얘기를 들은 모든 사람들이 충격을 딱 받고 이 사람을 딱 잡아가지고 모세에게 왔어요. 이런 큰 죄를 범한 사람, 이 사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모세도 그거는 내가 처리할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 물어봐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이거는 하나님께 지은 죄잖아요. 그죠? 우리의 모든 죄는 다 하나님께 지은 죄지만 특별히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이 처리해야 될 그런 내용이란 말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이 심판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처리할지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 하면서 모든 백성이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하시기를 이런 죄를 범한 사람, 그런 얘기를 들은 모든 사람이 함께 모여서 이거는 돌로 쳐 죽여야 된다. 다시 말하면 집단이 공개적으로 처형을 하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모여서 그 백성들 가운데 두고 모든 백성이 돌을 들어서 쳐 죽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집단으로 공개 처형을 하는 거, 이거는 요즘 세상에는 거의 없어요. 저 북한과 같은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이런 일이 있죠. 왜 이렇게 할까요? 사람들한테 공포심을 주고자 하는 거예요. 이런 죄를 범하는 놈은 이렇게 처형을 당한다 하면서 사람들에게 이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여러분, 김정은이가 북한의 이제 통치자가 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을 죽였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고모부였죠. 고모부를 공개 처형을 할 때 뭘로 쏴 죽였습니까?
비행기를 쏘는 대공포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이렇게 총 하나에 총구가 두 개가 달려있는 그런 거고요. 여기 땅에서 하늘로 쏴가지고 비행기를 잡아야 되니까 이게 굉장히 총도 큰 총이고요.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진 총이거든요. 이걸 가지고 공개적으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기 고모부를 쏴서 죽여버렸어요. 이런 총에 맞으면 사람이 그냥 총에 맞는 순간 다 박살나버리는 거예요. 박살나버리는 거예요. 이 얼마나 그걸 본 사람들이 무섭고 끔찍했을까요? 이런 공개 집단 처형은 지금 세상에서는 거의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무섭게 처형을 하라고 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이 죄가 크다는 거지요. 이런 죄는 범하면 안 된다는 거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정국가예요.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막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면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제사를 드려서 우리 죄를 얼마든지 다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그러죠? 우리 신약 성경에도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었죠. 무슨 죄입니까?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지금 이 레위기 전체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슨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 그래서 제물을 가지고 와서 내 대신 이 제물을 죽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내용을 우리가 허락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이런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고 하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즉결 처분을 하게 했어요. 그것도 가장 끔찍한 방법으로 죽임을 당하게 했는데, 여러분, 어제 낮에도 그렇고 어제 저녁에도 그렇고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합니까? 심각한 죄를 짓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인간의 죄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린 심판이 뭡니까? 첫째는 죽음이에요. 죄는 이렇게 우리에게 무서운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어떤 죄가 됐든지 사실은 이 죄는 죽음을 가져오는 거예요.
우리는 큰 죄, 작은 죄를 따지지만 하나님 앞에 죄는 크고 작은 게 없습니다. 어떤 죄가 되었든지 간에 그거는 우리에게 죽음을 가져오는 심각한 결과를 우리에게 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죄를 두려워해야죠. 이런 죄가 더더욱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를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집단으로 공개 처형을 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다시는 어떤 사람도 이런 죄를 범하지 말라고 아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확인을 시켜주신 거죠. 그런데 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그렇게 무섭게 심판하고 형벌을 내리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죽어 마땅한 죄를 지은 우리 인간이지만 용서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또 얼마나 큽니까? 그게 무슨 죄가 됐든지 간에, 그런 죄를 얼마나 많이 지었든지 간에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그것도 수백 수천 번 죽어 마땅한 우리 인생인데 그런 죄를 얼마든지 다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니 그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는 거죠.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그런 하나님이지만 이런 죄는 절대로 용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한번 봐주고 넘어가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 죄를 질 때 두려움을 가지고 이걸 질까 말까 망설이고 두려워하다가도 죄를 짓거든요. 근데 죄를 짓고 나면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던 두려움, 이것이 마비가 돼버려요. 그걸 잃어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죄를 짓는데 이제는 담대해지고요, 점점 점점 더 심각한 죄를 짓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고 확인시켜 주기를 원하셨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심판하고 이렇게 형벌을 내리는 것이 마땅하지요? 그래요? 안 그래요? 무서워서 말씀을 못 하시나요? 예, 지금도 우리가 죄를 지으면 이런 하나님의 벌을 받아 마땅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이렇게 심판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당장에는 심판하지 않습니다. 당장에는 심판하지 않아요.
그 심판을 자꾸 뒤로 연기하고 미루고 계세요. 왜 그럴까요? 저와 여러분이 회개하고 용서받을 기회를 주시려는 거죠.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바로바로 하나님이 심판하고 바로바로 형벌을 내린다면 여기 살아남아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저부터 시작해서 벌써 죽어도 몇백 번은 죽어야죠. 그러나 하나님은 참 수없이 많은 죄를 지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참고 계세요. 바로바로 심판하지 아니하고 바로바로 형벌을 내리지 아니하고 참고 계세요. 참으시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회개하고 돌아와라. 회개하고 돌아와라. 그럼 내가 다 용서해 주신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이 지옥에 가는 이유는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기 때문인 거죠. 회개는 이렇게 중요합니다. 회개가 우리의 생명이에요. 회개해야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회개를 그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죄 가운데 태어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끊임없이 수없이 많은 죄를 지어요. 죄를 지면 안 된다는 것도 너무나 잘 알고요. 죄를 지면 이렇게 무서운 심판과 형벌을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그래서 죄를 안 지으려고 하는데도 여전히 또 죄를 짓잖아요. 왜요? 저와 여러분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로 오염된 채로 저와 여러분이 태어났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의 죄가 우리에게 유전이 돼서 우리도 죄로 오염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죄를 안 짓고 살 수 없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인생. 우리를 참아주고 기다려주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살기에 저와 여러분은 회개하면서 날마다 그 죄를 씻음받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이 지금 당장 우리 보는 앞에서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그래서 아, 맞아, 하나님 안 계신 거가 맞아 하면서 하나님이신 이 말씀들을 짓밟아버리고 무시해버리고 불순종하며 사는 것은 죽기를 자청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려고 몸부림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셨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더더욱 이런 구원을 받은 우리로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한다? 이거는 죄 중에 심각한 죄, 가장 큰 죄이기 때문에 신성 모독죄라는 것이고요. 모든 사람이 돌을 들어 쳐서 죽여야 하는 이런 죄가 되는 거지요. 여러분, 죄는 무서운 심판을 받는다는 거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고 죄와 싸워 이기려고 저와 여러분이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합니다. 그럼에도 또 죄를 지었을 때는 철저하게 회개해서 이 죄를 씻음받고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려고 또 우리는 몸부림을 쳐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